뭐? 늙었다고? 에, 저는 오늘 이제 또 공연을 하면서
김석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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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석진.
아니, 시상식에서 인기상을 혼자 받았던 분 아니야?
이제 삼십 대가 돼가니까 진정한 이 아이돌 미가 나오나 봅니다. 네, 아, 오늘 공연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많은 감정이 들었는데, 어, 저희가 일단 잡혀있는 콘서트는 이게 마지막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앞으로 또 콘서트를 언제 하게 될까, 뭐 또 다시 이런 콘서트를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에 지금 이 시간을 많이, 이 감정을 많이 담아둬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어, 여러분들 우리 뭐 투어 약속이야 언제든지 잡으면 되니까 그때 또 잡으면 오실 거죠? 네, 좋습니다. 아, 사실 제가 이번 일, 이 주 동안 목이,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거의 이비인후과에서 살다시피 했는데, 아, 진짜 기도를 많이 했어요. 제발 공연 때만큼은 목이 좀 정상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막 기도를 했는데, 진짜 콘서트 들어가기 십 분 전까지만 해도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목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막 오늘 아침에, 오늘 아침에 링거도 맞고, 뭐 어제 주사 맞고, 막 며칠 전부터 계속 약 먹고, 막 계속 하루도 빠짐없이 이랬는데, 와, 다행히 공연 들어가니까 목이 또 괜찮아지더라고요. 이게 말로만 듣던 천직인가? 네, 그래서 저는 진짜 여러분들을
김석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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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석진.
네, 저는 여러분들을 만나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, 아, 또 이제 마지막으로 뭔가 얘기를 꺼내자면, 아, 제가 이 예상하, 예, 뭐라, 예상하진 않았지만 제이홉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이제 또 앨범이 나오게 됩니다. 사실 뭐 앨범이라고 해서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싱글이고요. 어, 아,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분과 이렇게 또 뭔가 인연이 또 맞닿게 되어 노래를 하나 내게 되었는데, 여러분들 뭐 최근에 뭐 여러 것, 뭐 여러 가지도 찍고 뭐 많이 앞으로도 찍을 것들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 재밌게들 봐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공연 너무 즐거웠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